배달고수 클럽 나온다고 했죠. 그냥 가만히 아, 나오면 라고 여론이 형성되면 그런 순간 바로 수락률 들어갑니다. 근데 수락률 나오면 쿠팡 리워드 타야지 라고 <laughs> 이야기 돌면 수락률 적용할 것도 안 합니다. 맞아요. 100%입니다. 이거는 형님들 아시죠? 왜냐면 목적은 그거야. 이 콜을 거절하냐 안 거절하냐 이것도 중요한데 제일 큰 목적은 상대방의 플랫폼에 전업 라이더를 유치하는 거야. 초기 일반 대행을 누르고 배민원, 예를 들어 쿠팡이츠가 클 수 있었던 이유는 가게 사장님들의 권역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장님들이 판매할 수 있는 권역이 넓어서예요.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는요, 이 플랫폼에 행해온 길을 봐야지만 이해가 되고 우리가 아, 이런 방식이구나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원래 나쁜 놈이면 나쁘게 변경했겠구나 라고 볼 수는 있는데요. 뭐 나쁘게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휴대폰을 살 때 보조금을 뿌리는 게 사실 돈이 아깝지만 결국에는 그 뿌리는 것보다 뺏어오는 게 더 큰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다가 보시면 돼요. 자기네의 출혈, 배달고수의 출혈, 출혈 금액이 나가서 안 좋은 자기네가 타격을 입는 건 맞아요. 기업은 이익을 극대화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돈을 안 쓰면서 부려먹어야 되는데 그거보다 어느 정도 조금 쓰면서 상대의 라이더를 끌고 오고 족쇄를 채울 수 있는 게 더 이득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 바로 배달이라는 게 단체 협약이 있는데 이걸 그냥 뭉개버리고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큰 문제긴 해요. 기본 전제는 그게 큰 문제인데 세세하게 따지고 보면 좀 다른 느낌들도 있죠. 형님들 오늘 방송 들어오기 전에 우리 형님들이 이걸 많이 보셨더라고요. 구간 배달 약관 해서 다른 거는 뭐 필요 없고요. 제가 색칠해 놓은 것만 보세요. 우리 형님들이 갑자기 공지사항이 뜨니까 유상보험 이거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유상운송보험 또는 운행수단별 보험이 보험회사 또는 수탁자에 의해 미갱신 미가입 또는 중도 해지되는 등 운행수단이 해당 보험에 가입되지 않은 등의 상태로 수탁자가 그 운행을 이용하여 배달 업무를 제공한 때에는 계약 해지 및 운행 조치를 한다. 이 문구를 보고 찬반이라기보다 깜짝 놀라거나 뭐 잘 됐거나 와 박수치거나 하세요. 근데 힘 빠지는 소리일 수 있는데요. 원래 있던 거예요. 원래 있던 거. 원래 있던 건데 이 문구가 있었던 거를 배민 어플에서는 확인을 하는 절차까지 있었는데 그걸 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원래 있던 겁니다. 그냥 이거 원래 그대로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있다 해서 우리가 지금 유상보험 예전처럼 확인하는 아이디만 들어갈 수 있나요? 이렇지 않아요. 원래 있던 거. 그러면 왜 정주야 그렇게 보냐? 아니, 배민은 이렇게 줘요. 뭐냐면 형님들이 다 대부분 이거를 볼 거야. 저도 이걸만 봐요. 근데 우리 그 몇몇의 라이더분들이 이게 원래 약관이고 여기 약관에서 변경되는 것만 표시하는 거예요. 이게 개정 전 개정 후에 해가지고.
맞아요. 아니 저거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책임 회피용이야. 저거를 해놓고 저 상태에서 배민 어플에서 확인을 한다. 뭐 예를 들어 그 확인되지 않는 아이디는 묶어버린다. 이런 행위를 하면 그 말이 맞는데 그게 아니야. 그냥 주한님 말대로 그냥 뭐 나중에 책임 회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뭐 이렇게 힘 빠지게 하는 소리를 하는 것 같아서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사실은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두 번째, 여기서부터가 오늘의 메인 주제가 나오는데요. 이게 왜 옆에 이렇게 나왔을까요? 구간 배달은 기존 배달 서비스와는 달리 라고 했는데 구간 배달은 배달 주문건에 대하여 시스템상 이런 것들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그냥 쓰는 게 아니야. 단건 배달, 바로 배달은 노조랑 단체 협약을 맺었기 때문에 마음대로 못 바꿔. 그래서 기존 배달 서비스는 노조랑 협의한 기본 바로 배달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거는 협의가 되지 않는 한 개정을 할 수가 없어. 단체 협약을 맺어서 그 협약의 효과가 나오는 그 제도는 우리가 이용 안 하고 그러니까 그걸 폐지해버리고 새로운 제도를 만들어서 사용하려고 이런 글을 써놓은 겁니다. 한마디로 꼼수. 단건 배달하고 알뜰 배달하고 근데 합친 거야. 단건 배달은 사라진 게 아닙니다. 고객한테 단건 배달 그대로 가요. 고객한테는 그대로 단건 갑니다. 다만 우리한테는 구간 배달, 단건 배달 합쳤지. 안 보여. 뭐가 뭔지 몰라. 단건인지. 그대로 수행하라 그래. 어떻게 안 보이는 줄 아냐? 알뜰 넣고 단건을 뒤에 넣어. 알뜰 픽업, 단건 픽업, 단건 배달, 알뜰 배달해. 근데 이게 우리는 알뜰인지 단건인지를 구별 안 돼. 금액이 합쳐지고 그 픽업거리, 뭐거리 다 통합으로 해버려서. 단건에 3,000원이 내려간 거고 알뜰에 2,000 얼마가 2,500원으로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합쳐졌으니까 2,500원이잖아. 건당 금액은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이겠죠. 그거는 보이겠죠. 근데 이게 알뜰인지 단건인지 구별이 안 되는 거야. 위탁자는 수탁자에게 고객이 상품 주문 시 선택한 배달 방식에 따라. 봐봐요. 배달 방식에 따라. 지금부터라도 단건 배달 사라졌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없길 바랍니다. 봐봐요. 왼쪽에는 픽업요금, 전달요금, 구간요금 어쩌고저쩌고 래퍼가 나와. 오른쪽엔 사라졌어. 이 삭제됐죠. 이제 그렇게 안 하겠다는 거야. 이런 픽업요금, 전달요금 이딴 거 안 하고 하나. 이게 픽업비 전달지가 이 구간요금에서 돈 덜 주려고 그냥 이름 써놓은 거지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픽업비가 아니에요. 픽업비란 뭐냐? 내가 있는 데에서 GPS로 저 음식점을 갈 때 그 거리를 기반으로 픽업비를 주는 게 그거지 그냥 픽업비라고 써서 단순 뭉툭거려 되는 건 원래 픽업비가 아니에요. 배민커넥트의 더 개선된 정책이라고 하는데요. 기본 전제만 보세요. 일단 기업은 자기의 이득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 그렇게만 보세요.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제일 편한 거는요. 지출을 줄이면 돼. 자기네가 써야 될 돈을 줄이면 돼요.
그래서 라이더를 뺏어오고 뭐 예를 들어 타 플랫폼 쿠팡에 있는 도자킥을 뺏어오고 싶어. 근데 돈을 많이 주면, 아니 오라고 안 해도 설명 안 해도 광고 안 때려도 한 건당 뭐 6,000원 8,000원씩 때려버리면 그냥 다 넘어가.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뭐야? 기업은 이득을 위해서, 자기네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개선된 정책을 들어갈 때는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당연하지. 내가 지출하는 방향이 없는 거를 최대한 혜택인 것처럼 주려고 해야지만 그게 바로 정책인 것처럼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봐야 돼. 같은 행동을 할 때요. 도둑 정가 10범이 이 물건을 갖고 있다 주머니 넣은 거랑 선량한 시민이 갖고 있다가 주머니를 넣어서 나갈 때 삐삐 소리 나는 거는 다르잖아요. 그냥 그 사람은 아 실수로 진짜 자기 주머니 뭔가 손에 많아서 들어갔다라고 할 텐데 정가 10범이고 20범이야. 그놈은 그놈의 살아온 길을 바탕으로 사람들이 판단할 수밖에 없잖아요. 장거리 운행에 대한 보상이 부족해요. 개선해 주세요. 이거는 100%입니다. 100% 전업 라이더에 대한 혜택. 당연히 일단 장거리 라이더에 대해 너무 막대했어. 너무 막대했어. 저도 안 가요, 잘. 그러니까 장거리를 원하긴 하는데 너무 긴데 단가가 쓰레기면 안 가. 적당한 한 4, 5천 원 좀 넘어가는 것만 가지 너무 길면 신호도 더 많이 걸리고 시간도 더 많이 걸려서 안 가요. 너무 길어버리면. 근데 그런 거에 대한 보상을 해달라고 해서 배민에서는 이렇게 한 거고요. 조금 더 빠르게 정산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형님들 사실 나는 진짜 이게 제일 이해가 안 됐어요. 일반 대행 하시는 하루 주구장창 배달일만 하시는 분, 일반 대행. 그러니까 뭐 방송도 잘 안 봐. 그리고 뭐 배민 쿠팡 하더라도 주구장창 방송도 잘 안 보고 그냥 일만 하시는 분들. 아니 그런 분들이 대부분 조금 더 정산을 빠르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요. 일반 대행이 당일 출금이 가능하잖아요. 배민이 당일 출금만 됐어도 다 배민으로 넘어갈 거다. 이런 말을 해서 이 사람들이 여기다 이걸 넣은 겁니다. 왜? 지금 하는 행동들은 장거리 너무 똥콜이 안 빠져서 추가 금액 붙기 전에 어느 정도의 수준에서 돈을 넣어주고 정산 같은 거는 자기네 빠른 행정 능력, 그러니까 돈을 더 넣지 않는다는 거죠. 돈을 안 넣고 생색낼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주면서 개선된 정책이라고 합니다. 오른쪽에 보면 지역별 최소 배달료가 상향 조정됐다고 하는데 이건 다 개구라죠. 그 뭐라고 하냐. 한 집 배달 금액은 내려놓고 나서 그 알뜰만 올려놓고 이게 상향인 것처럼 하는 거죠. 그리고 장거리 이거 할증은 제가 바로 나오겠지만 나쁘진 않습니다. 일정산 이건 크게 의미는 없는데 사실은. 그리고 네 번째, 배달고수 클럽 상생과 이야기를 해봅시다. 거기에 마스터 등급, 그래요. 우선 배차 이야기를 해봅시다. 최소 배달료 상향 조정이라고 했지만 개소리, 잡소리, 쌉소리. 우리 형님들 뒷단가가 높은 게 좋아요? 앞단가가 높은 게 좋아요? 아니 이야기를 하시면 다 대부분 네, 도자킥 분들은 뒷단가랑 큰 의미가 없지만 오토 자동차는 뒷단가가 좋아요. 뒷단가. 앞단가 아니야. 앞단가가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뒷단가가 좋아야 오토한테는 좋아요. 무조건. 그러니까 뒷단가를 올려는 거야. 뭐 앞단가라고 하는 거는 뭐 특정한 그 내용들이 있는데요. 뒷단가가 무조건 좋아야 돼요. 그래야 좀 더 가더라도 금액이 더 빨리 많이 붙어. 들어올 때. 이거는 진짜 체험을 해봐야 돼. 그래서 이 뒷단가를 올렸다는 의미가 뭐냐. 원래 우리 뭐 8천 얼마, 막 9천 얼마 이거잖아요. 근데 전업 라이더를 뺏어온다. 아, 이거 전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제부터. 신규 유입 유치. 2. 전업 라이더 뺏어오기. 전제가 이겁니다. 단 여기서 비용은 최대한 적게 쓰고 전업 라이더 뺏어오기. 전제는 이렇게 됩니다. 신규 유입 유치, 전업 라이더 뺏어오기. 그래서 뒷단가가 높은 거는 전업 라이더 어느 정도의 그래 너네 와서 일해도 금액이 올라간다. 이런 거 정도로만 보시면 돼요. 우리 형님들 지금 거의 1000명이 이제 다 돼가는데 따봉 한 번씩 이거 500개도 안 넘겨주시나 1000명인데 바로바로 이제 뒤에 형님들이 궁금한 것들 물어보시면 최대한 답변을 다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도 뒷단가 높아진 것도 있지만 이 뭐야 먼 거리 장거리를 금액을 높여준다. 42만 원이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솔직히 믿지 마세요. 믿지 마세요. 헛소리일 겁니다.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믿지 마세요. 할증 배달료 증가 요금 840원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도 이런 숫자들은 믿지 마세요. 분명히 딴짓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 기업이 지금 어떻게 하려고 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형님들 진짜 이거 공감하시는 분, 이거 1 단위 때문에 나 배민할 거다 하시는 분 있나 한번 투표해볼까? 난 이거 일정선 이게 그렇게 좋지도 않은데 이거를 자기네 돈 안 드니까 아마 생색내면서 하는 것 같은데 진짜 일반대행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제일 많이 한 게 이거예요. 자기가 일반대행에서 배민쿠팡 전업으로 못 넘어가는 게 지역도 있지만 처음에는 근데 그거에 넘길 수 있는데 나중에 돈이 문제다. 돈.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돈. 그러니까 바로바로 뺄 수 없는 돈. 이거를 굳이 도입한다는 건 자기네 지출은 안 나가는데 그런 고인 전업들을 데리고 오겠다. 이런 느낌이죠. 아, 뉴배달 고수클럽. 이게 우리 형님들이 고민이 있는 내용입니다. 상생과 어떻게 될까요? 상생. 이게 뉴 배달 고수 클럽이요. 배민 리워드입니다. 리워드인 건 아시죠? 왜 리워드라고 하냐면 리워드란 이거예요. 매주 매달 도전하면서 도전에 성공하면 그 플랫폼만 타게 만드는 발목 족쇄. 이게 바로 리워드예요. 그러니까 리워드라는 게 골드도 골드 달성하면 예를 들어 난 그거 탈 거 아니야. 쿠팡 타야 될 거 아니야. 돈을 추가로 더 준다는데. 뉴 배달 고수 클럽도 개수를 도전을 시작했으면 얼만큼 이상 개수를 타야 그 금액을 받으니까 계속 할 수밖에 없잖아. 안 그래요? 그러니까 매주 매달 도전하면서 도전에 성공하면 그 플랫폼, <laughs> 그 당사자 플랫폼만 타게 만드는 발목 족쇄가 바로 리워드입니다. 그래서 15만 원 배차가 있는데 여기서의 우리 형님들 여기 일단 배차 보너스도 있어요. 배차 보너스가 빨간색으로 보이죠? 배달고수 마스터 등급의 경우에는 15만 원인데 배차 보너스가 빨간색이고 굳이 써놨고 눈에 띄게 해놨어. 기업이 이익이 최우선이야. 돈을 얼마 썼어. 그 이상 못 쓰는 금액이잖아. 그러니까 돈을 투자 안 하고도 생색낼 수 있는 건 배차 보너스 이게 뭘까요? 형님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플랫폼에서 돈을 안 쓰고 생색내면서 배차 보너스 주는 건 뭘까요? 지우다님 수복금 아니 돈 나가잖아. 돈 나가는 거 말고 제가 앞에서 그 말씀드렸잖아요. 기업은 최대한 돈을 안 쓰려고 해. 안 쓰면서 자기네가 생색낼 수 있는 것 중에 우리가 뭐가 구미가 당길 것 같냐고요. 배차 보너스는요. 만약에 배차 보너스에서 뭐 할증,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3 골드 리워드처럼 금액을 더 추가해 줄 거면 그냥 여기다가 15만 원이 아니라 20만 원으로 쳐박아놓지 누가 여기다 이거 배차 보너스를 줘요. 그렇지 않지. 지네 돈 나가는 거는 하면 안 된다니까. 왜냐면 벌써 15만 원 박았잖아. 마스터 등급의 경우에는. 배차 보너스는 제가 봤을 때는 우선 배차가 아닐까 합니다. 저거 공정위에 신고하면 배민 걸린다. 아니 코나님 나오네. 맞네. 우선 배차하면 불공정. 주아님 근데 쿨팡 골드는 더 안 들어온다는 말이 있던데 그거 사실 같아요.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요 사실 같아요. 내피셜이지만 그건. 왜 가능할 수 있냐. 일단 우리에게 그러니까 이제 넘어가는 사람에게 제일 구미가 당기는 건 돈 안 쓰고 하는 건 이거야. 이건 인정하시죠? 배민에서 돈을 안 쓰고 자기네가 우리가 혜택 줄게라고 했을 때 제일 구미 당기는 게 이거예요. 이건 인정하시죠? 나도 좀 만약에 이게 된다라고 하면 이것도 구미가 당기긴 해. 인정. 이건 인정. 돈을 안 쓰고 쓰는 건 제일 이거라고. 그러면 저도 그 생각을 해요. 만약에 우선 배차라고 하면 카카오 택시 그 대법 판결 걸려서 문제가 된다라고 보는데요. 얘네가 머리를 그걸 모르겠습니까? 제 생각에는 아마 이런 논리를 피지 않을까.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배달 고수 그 마스터 등급인데 등급을 달성한 사람에게 배차 지원하는 게 뭐가 문제냐. 너네가 그 배차 우선 배차 받고 싶으면 먼저 마스터 등급 달성해라. 이런 논리를 피지 않을까. 아니 그 반해파만이 맞아요. 배민은 실제로 4년 전에 신규 라이더에게 15초 돌아가는 걸로 해서 먼저 줬죠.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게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카카오 그거에 문제 된다고 생각하는데 얘네가 이걸 몰라요. 그래도 베플 쿠플도 일부러 우선 배차가 아니라고 해서 숨기잖아. 근데 돈을 안 쓰고 제일 구미가 당기는 건 요거야. 요거. 상생 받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 덕빌님 좋은 걸 다 골라가고 나머지 유배지 콜만 나눠 먹기. 그게 우선 배차의 핵심이고, 그러니까 너네 마스터 등급 달성해라. 그러니까 너네 저기 그 타 플랫폼 타지 말고 우리 와서 타라. 이거야. 상생 받으면 중복으로 못 받는다.
한마디로 뺑이 친 거. 베커를 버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그 지역 내 콜을 베풀이 뺀다면 지역 외 콜은 베커가 빼야 하거든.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다가 이번에 그 오토 전업들이 엄청 그만뒀어요. 엄청나게 그만뒀어요. 항상 방향성을 봐야 합니다. 방향성을 봐야 하는데 이 방향성이 베커 오토 장거리를 배려라고 하면 안 되는데 그죠? 하는 방향성이에요. 지금 보이신 그대로 뒷단가 최소 배달료 상향 조정이라고 하는데 이 뒷단가 올린 게 장거리 금액에 대한 그 효과 더 위에 올라가는 거 있죠. 방향성이. 그래서 장거리에 대한 아주 피력을 하고 있어요. 42만 원. 일정사는 뭐 사실 크게 의미는 없지만, 그리고 배달 고수 클럽도 이 계속 일하는 전업 오토바이가 달성할 수 있는 내용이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언제나 그대로 최고의 궁금거리 마스터 등급 마마 수락률 개수에 형님들 그거 하나 말씀드릴까요? 배달 고수 클럽 나온다고 했죠. 여기서 그냥 가만히 나오면 라고 여론이 형성되면 그런 순간 바로 수락률 들어갑니다. 근데 수락률 나오면 그냥 쿠팡 리워드 타야지 라고 이야기 불면 수락률 적용할 것도 안 합니다. 맞아요. 100%입니다. 이거는 형님들 아시죠? 여기서부터 이제 만약에 아니 뭐 그냥 나오면 배달고수 클럽 그냥 나오면 나는 쭉쭉 할 거야, 이렇게 여론이 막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많아. 그러면 수락률 무조건 들어가. 근데 여론이 나는 만약에 저 수락률이 나온다. 쿠팡은 아직 골드 그 30% 아닌 이상은 수락률 없잖아요. 그 수락률이 아니고 수락률 여기 나오면 나 그냥 그 쿠팡 탈래, 이런 말이 나돌면 <laughs> 수락률 안 나와요. 분명합니다. 왜냐면 목적은 그거야. 이 콜을 거절하냐 안 거절하냐 이것도 중요한데 제일 큰 목적은 상대방의 플랫폼의 전업 라이더를 유치하는 거야. 이때까지 플랫폼들이 해온 게 우리가 항상 말하잖아. 왜 맨날 해온, 이때까지 해온 라이더에게 더 혜택이 없냐. 항상 그 말을 하는데 신규한테 혜택이 더 많긴 했었어. 뭐 도자기든 뭐든 들어와서 꼬시려고. 근데 지금의 방향성에서는 신규도 이제 하지만 너무 전업 라이더가 그만두고 오토가 없다 보니 야 그러면 좀 오토에도 좀 이거를 혜택이라기보다는 혜택이라고 말을 하긴 좀 그래요. 그거를 좀 해서 유치를 하자 이런 느낌인 거죠. 배달 플랫폼 노조와 단체 협약을 맺은 바로 배달을 마음대로 폐기하고 새로운 요금제를 개편하는 행동을 한 것이다. 일단 처음에는 이거고요. <laughs> 두 번째, 돈을 지출을 덜 쓰면서 최대한 생색내기용 정책을 자랑하고 있다. 또 신규 유입 유치는 항상 하지만 전업 라이더도 타 플랫폼 뺏어오는 걸 주력으로. 이거는 반대 입장도 똑같아요. 2번, 3번은 쿠팡도 똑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듣는 이야기에 그러면 이번에 좀 좋은 거, 픽업하러 갈 때 픽업 할증을 준다. 자기 GPS 기반. 마스터, 배달고수 클럽 마스터 등급은 부여한다. 상생 받는 사람과 배달고수 클럽 동시 도전하는 사람은 상생만 <laughs> 받고 중복 지급 안 된다. 오토 전업을 유치해서 장거리를 빼게끔 만드는 게 목표. 정조가 보는 배달판 미래. 오자킥은 지금보다 금액이 하향. 전업 라이더라고 할게요. 전업 라이더에게는 약간의 우대. 그리고 배달판 이번 겨울 그대로 갔을 경우 저도 그만둬야 하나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배민이 정책을 한다면 한번 지켜봐야겠다.